메리 크리스마스. 우리 광교꿈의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김학중 목사 인사드립니다. 이천이십 년도에도 어느덧 성탄의 계절이 돌아왔네요. 아, 여느 때 같으면 뭔가 들뜨고 또 설레어야 되는데 올해는 모든 게 참 조심스러운 성탄절을 맞게 됐습니다. 아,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것이 지쳐버린 이때 우리가 누구에게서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? 그래서 저는 이 성탄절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, 이번 성탄절에 그 예수님을 만난다면 다시 희망이 시작되는 성탄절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. 바라기는 이번 성탄절에 꼭 예수님을 만나셔서 다시 힘을 얻고 일어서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하며 성탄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. 복된 성탄 되십시오. 메리 크리스마스.